최근 미국 매체가 한일 해저터널과 관련된 특집 방송을 방영하면서 미국은 물론이고 일본에서도 상당한 반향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일본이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 사이에 해저터널을 건설하기 위해 집착에 가까우리만큼 국가적인 사활을 걸고 있는데, 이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며 미국 매체가 이를 집중 분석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미국의 경제매체인 비디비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한일 해저터널에 대해 대다수의 한국 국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이를 실현시키기 위해 이십 세기 때부터 갖은 방안을 꺼내들어 왔는데, 이는 일본의 경제와 군사적인 측면에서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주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한국과 일본은 오랜 역사를 거치며 불가근의 복잡한 관계를 지속해왔지만 흥미롭게도 수십 년 전부터 두 나라 사이에서 대담하면서도 놀라운 아이디어가 제기되어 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한국과 일본이 전 세계에서 가장 험난한 해양환경 중 하나를 가로질러 백이십팔 킬로미터가 넘는 길이의 해저터널을 건설하기 위해 끊임없이 시도해왔다는 것입니다. 미국 매체는 한국과 일본을 연결하는 해저터널에 대한 아이디어는 이십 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일본 제국이 식민지 조선을 효율적으로 통치하고 일본에서 독일과 유럽 본토를 연결하기 위해 해저터널을 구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해저터널 건설을 위해 천구백사십일 년에 지질학적 조사가 진행되었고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건설 계획이 완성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 매체는 천구백사십사 년에 미국을 상대로 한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이 수세에 내몰리게 되고 이로 인해 일본 경제가 붕괴되면서 해저터널 건설 계획은 중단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뒤이어 미국 매체는 기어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패망하고 한국이 일제로부터 해방됨으로써 한국과 일본을 연결하는 해저터널 건설 시도가 종지부를 찍을 것으로 예상됐지만 그 후로도 일본에서는 해저터널에 대한 집착이 계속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 한국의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하자 동아시아 지역 연결을 강화하려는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논의가 다시 이뤄진 것은 당시 영국과 프랑스를 연결한 해저터널 프로젝트가 성공함에 따라 한국과 일본도 해저터널을 연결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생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미국 매체는 이러한 맥락에서 한일 우호 터널이라는 제안이 등장했는데, 이는 부산과 후쿠오카를 연결하는 터널로 고속철도를 통해 도쿄와 서울 간의 고속 이동을 가능하게 하려는 구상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매체는 당시 기술적 한계와 더불어 높은 비용 추정치와 양국 간의 잇따른 정치적 긴장으로 인해 이 아이디어는 크게 진전되지 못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잠정적으로 중단됐던 관련 논의는 이천 년대 초에 접어들면서 일본 정부에 의해 세 가지 새로운 터널 루트가 제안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The favored proposal was the one ending in Busan. It would include a bridge from Karatsu to Iki Island. A sixty kilometer long tunnel would then traverse the gap to Tsushima Island, followed by land routes across the island and a sixty-eight kilometer long tunnel to Busan.
The tunnels would have two possible designs. The first design would include two smaller rail tunnels with a service and maintenance tunnel in between, like the Channel Tunnel between the U K and France. The second design would include a single massive tunnel, hosting both rails and a highway.
하지만 이 매체는 당시 일본의 이 같은 제안은 그 이전과 마찬가지로 여러모로 많은 우려와 논란을 발생시켰는데 특히 그 중에서 건설 방법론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이 잇따랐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매체는 이 해저터널의 경우 일본과 한국을 가르는 대한해협을 가로질러 부산과 후쿠오카를 연결함으로써 일본을 아시아 본토와 연결하는 중요한 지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이백 미터 이상의 깊이를 가진 대한해협은 중앙에 두 개의 섬이 위치해 있어 다리와 터널 설계를 비교적 용이하게 만들지만 터널의 총 길이는 약 백이십팔 킬로미터로 오십 킬로미터 길이의 채널 터널보다 훨씬 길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의 해저는 지진 활동이 활발하며 지진과 쓰나미를 비롯해 해저 화산활동 같은 자연재해의 위험이 크다는 문제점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따라서 이런 자연재해를 견딜 수 있는 터널을 건설하려면 첨단 기술과 막대한 투자를 비롯해 지진과 쓰나미 등 자연재해에 견딜 수 있는 철저한 안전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완료되기까지는 수십 년이 걸리는 데다가 초기 비용 추정치가 천칠백억 달러를 초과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과 일본이 이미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에 대한 경험을 갖추고 있고 최대 수심이 이백이십칠 미터에 불과해 기술적으로 터널 건설이 가능한 사실을 비춰봤을 때 두 나라가 앞서 제기된 여러 난관을 극복한다면 이 터널을 통해 상당한 장기적 이익을 얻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상대적으로 일본이 더 큰 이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 터널은 아시아 본토와 그 너머로 연결되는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일본의 교역 비용을 낮추고 공급망을 강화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이 터널이 성공적으로 개통된다면 두 나라의 관광 산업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매년 수백만 명의 한국인과 일본인이 서로의 나라를 방문하고 있는 만큼 터널을 통한 고속철도는 여행 시간을 단축시켜 더 많은 여행객을 유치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환경적으로도 고속열차는 항공기보다 탄소 배출량이 훨씬 적기 때문에 양국의 탄소 배출 감축 목표 달성에 기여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매체는 두 나라 사이에 해저터널이 놓인다면 한국과 일본 간의 교류를 증대시킴으로써 역사적으로 갈등이 많았던 두 나라 사이의 관계 개선에 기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동아시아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이 매체는 현실적으로 이 프로젝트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만큼 당장 현실로 구현되지는 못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우선 한국과 일본의 관계만 하더라도 여전히 갈등을 지속할 정도로 양국의 관계가 전혀 우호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Japan's history of invasions in Korea starting in the sixteenth century, and its colonization of Korea from nineteen ten to nineteen forty-five, remain sensitive issues for many Koreans. As a result, a considerable portion of the Korean population opposes the idea of linking the two countries. Some Koreans also feel that such a project would mainly benefit Japan.
또한 이 매체는 결정적으로 일본과 한국은 철도 궤도폭이 다르고 도로 주행 방향 역시도 다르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큰 문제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저터널이 한국을 넘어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 연결되려면 북한을 통과해야 하지만 이는 현재로선 정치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울 뿐더러 북한을 우회하려면 한국에서 중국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경로가 필요하지만 이는 훨씬 더 긴 거리를 요구하는 만큼 경제적으로 비현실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미국 매체는 이 프로젝트의 경우 막대한 비용 문제도 안고 있는데 현재까지 파악된 터널 건설 비용은 약 천칠백억 달러로 이는 영국과 프랑스를 연결한 채널 터널의 건설 비용에 비해 무려 여덟 배에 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이 아시아의 주요 경제 대국임에도 불구하고 양국 간 무역량과 여행량이 터널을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기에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매체는 여행적인 측면을 놓고 보더라도 최근 수십 년간 저비용 항공편이 증가하면서 일본과 한국 간의 항공여행은 더욱 저렴하고 편리해진 만큼 터널이 항공편보다 더 빠르고 편리한 대안을 제공하지 못한다면 기존의 항공 노선과 경쟁하기 어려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매체는 해저터널 건설 과정은 대한해협의 해양 생태계를 방해하고 지진이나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로 대한해협은 여러 항구조선이 교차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진과 쓰나미에 매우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이 같은 이유로 정작 한국에서는 해저터널 건설에 부정적인 여론이 압도적인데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이천구 년 세계 금융위기 당시 해저터널에 대한 부정적인 보고서를 받아들고서도 여전히 해저터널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향후 유사시 해저터널을 군사적인 측면으로 활용하려는 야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선박으로 병력과 물자를 수송하는 것보다 육로를 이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만큼 일본 정부가 이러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매체는 현재의 상황을 전체적으로 감안해봤을 때 한국 측의 부정적인 여론으로 해저터널 건설이 현실적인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는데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화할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매체의 이 같은 주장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댓글을 통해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